안녕하세요. 홍익희입니다. 창의성이란 개인의 우수성만을 일컫는 것이 아니라 시스템 속에서, 융합 속에서, 통섭 속에서 창의성이 나올 확률이 더 큽니다. 스티브 잡스는 창의성은 그냥 사물을 연결시키는 것이다 라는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곧 창의적인 아이디어는 전혀 무관한 사물들을 연결시킬 때 탄생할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전혀 다른 분야와의 융합과 통섭이 왜 중요할까요? 학문에서뿐 아니라 기업과 사회에서도 융합과 통섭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과학과 인문학의 융합, 분화된 학문 간의 통섭이 필요합니다. 융합이란 두 개 이상의 분야가 하나로 합치는 것이며, 통섭이란 낮은 담을 두고 서로의 영역을 인정하면서도 경계를 넘나드는 것입니다. 이제는 혼자서는 다 못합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협력과 학문 간의 통섭과 이직종 간의 융합입니다. 둘 이상이 합쳐져 새로운 하나가 창조되는 것이죠. 과학과 인문이 만나 새로운 감성이 태어나는 것입니다. 융합연구의 대표적인 사례, 팔공팔팔 마이크로 프로세서의 탄생입니다. 인텔은 무어의 법칙을 충실히 증명하여 천구백칠십 년 세계 최초의 디램을 개발하고 승승가도를 달리던 중 큰 문제에 봉착하게 됩니다. 새로 만든 칩의 밀도가 높아지고 성능이 좋아지면서 심각한 수준의 발열 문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칩 내부 온도를 낮추지 않으면 더 이상 칩을 사용할 수 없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말 이스라엘에 있는 인텔 하이파 연구소에서 열 명의 연구원으로 구성된 태스크포스 연구팀은 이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애를 쓰고 있었는데, 이 연구팀의 구성원이 흥미로웠습니다. 반도체 전문가 다섯 명이 먼저 전문적인 의견을 내놓으면 이에 비전문가 다섯 명이 비전문적인 의견을 내놓는 특이한 연구 방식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군대 운전병 출신 비전문가 연구원이 엉뚱한 의견을 내놓습니다.
엔진의 회전을 제어하는 기어박스 장치를 반도체 안에 넣자고 제안했습니다. 비전문가에 의한 이 아이디어는 천구백칠십구 년 전설적인 팔공팔팔 마이크로 프로세서가 탄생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또 통섭 연구의 대표적인 사례로 노이먼식 컴퓨터의 탄생이 있습니다. 폰 노이만의 천재성을 익히 알고 있었던 유대인 오펜하이머의 요청에 의해서 이 차 대전 동안 폰 노이만은 핵무기를 만들기 위한 미국의 맨해튼 프로젝트에 참여했습니다. 그는 원자폭탄의 개발 과정에 개입하면서 컴퓨터 개발의 역사에 커다란 자취를 남기게 됩니다. 원자폭탄 개발 과정에서 그는 미 육군이 초대형 계산기 에니악을 개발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폭탄의 비행거리나 암호 해독 등 인간의 머리로 처리하기 어려운 숫자 계산 속도를 획기적으로 향상시켰으나 에니악은 문제가 많다고 느꼈습니다. 그런데 수학자 노이만이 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는 계산 기능만 있는 멍텅구리에 뇌를 만들어 붙였습니다. 곧 그는 획기적인 이론을 개발했는데 바로 프로그램 내장 컴퓨터가 그것입니다. 중앙 처리장치 옆에 기억장치를 붙여 프로그램과 데이터를 저장해 놓았다가 사람이 실행시키는 명령에 따라 작업을 차례로 불러내어 처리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탄생한 것이 에드박으로 최초의 프로그램 내장 컴퓨터였습니다. 이로써 숫자 처리 능력밖에 갖지 못한 멍청한 기계인 컴퓨터를 뛰어난 논리기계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노이만은 수학자였음에도 컴퓨터 공학자도 풀지 못하는 어려운 문제를 해결한 것입니다. 이러한 융합과 통섭의 사례가 우리 기업가들에게 주는 인사이트가 있습니다. 단결력과 협동심을 바탕으로 부서 간, 이직종 간의 대화와 소통, 질문과 토론, 전문가와 비전문가의 합동 연구 등이 의외로 창의적인 성과를 내는 경우가 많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분위기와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은 리더의 몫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